안녕하십니까. 라디오로 떠나는 역사여행. 그날 그 시대로의 김정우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단재 신채호 선생의 유명한 명언이죠. 아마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학문적인 의미를 떠나서 과거를 성찰하고 보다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기 위해 역사 관련 지식은 필수적입니다. 그날 그 시대로는 역사 교양 라디오 프로그램으로서 학우 여러분들과 함께 그날 그 시대로 여행을 떠나보는 라디오입니다. 떠나보기 전에 우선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출발해 보겠습니다. 김태희 학우께서 신청해 주셨는데요. 윤하의 소나기 듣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1884년 조선에 도착해 보았습니다. 이 시기는 지난 화에서 다루었던 한일수호 조약, 일명 강화도 조약으로 인해 대원군의 쇄국 정책이 무너졌던 시기입니다. 이때 일어났던 중요한 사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사건은 임오군란입니다. 임오군란은 1882년 신식군대인 별기군이 창설되면서 천대를 받게 된 구식군인들의 불만이 폭발하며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극심한 차별 대우를 받았는지 13개월치의 급료가 밀린 데다 그나마도 쌀에 모래가 반이 넘게 섞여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대우에 분노한 구식군인들의 폭동이 이어지자 사태의 위급함을 느낀 고종은 군인들이 지지하는 대원군에게 전권을 위임하였습니다. 왕명으로 전권을 손에 넣은 대원군은 반란을 진정시키고 군란의 뒷수습에 나서게 되죠. 그러나 민씨일파의 청원을 받아들인 청국의 간섭으로 대원군은 압송당했으며 이때부터 조선은 청의 극심한 내정 간섭을 받게 됩니다. 또한 일본은 조선 정부의 위협을 가해 주모자 처벌과 손해배상을 내용으로 하는 제물포 조약을 맺게 합니다. 결국 군변으로 시작됐던 이 난은 청나라와 일본의 조선에 대한 권한을 확대시켜주는 결과를 맺고 말죠. 대내적으로는 개화 세력과 보수 세력의 갈등을 노출시키는데요. 이로 인해 두 번째 주요한 사건인 갑신정변이 일어납니다. 갑신정변에 관해서는 주도자인 김옥균 씨를 모셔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2016년으로 돌아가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다시 1884년 조선입니다. 임오군란에 이어 갑신정변에 대해 설명해드리기 위해 여기 김옥균 씨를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선 이 갑신정변을 계획하게 되신 배경에 대해 듣고 싶습니다.
그 전에 정우양은 당시 개화파가 두 부류로 나누어졌던 사실을 아시나요?
아마 온건과 급진이라고 들어는 봤는데요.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럴 줄 알았습니다. 우선 온건개화파에는 김윤식과 김홍집 등이 속해 있는데요. 이들은 청나라의 도움으로 차근차근 근대화를 추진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급진개화파에서는 적극적으로 근대화를 추진해야 한다라고 주장했겠네요.
그렇죠. 저와 박영효를 비롯한 급진개화파에서는 청의 내정 간섭에서 벗어나서 자주적인 독립국가를 건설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이를 위해서 일본의 도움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했고요. 그렇지만 임오군란 후 주도권을 잡은 온건개화파들은 서구의 문물만을 받아들이는 개화정책을 추진했죠. 저희는 문물, 사상, 제도를 모두 바꾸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혁명을 꿈꾸셨군요. 그런데 왜 하필 우정국 개국 축하연에서 정변을 일으키신 거죠?
네, 운 좋게도 그때쯤 베트남에서 청과 프랑스 사이에 전쟁이 일어났는데요. 그래서 조선에 파견됐던 청해 군대가 절반으로 줄었었죠. 그때를 틈타 일본의 재정적, 군사적 도움을 약속받고 정변을 일으키게 된 겁니다.
그렇게 진행된 정변은 어떤 개혁을 이루고자 한 건가요?
좋은 질문입니다. 저희는 새 정부를 구성하고 14개 조의 개혁 정강을 만들었는데요. 조선의 자주권 확립, 문벌 타파, 조세제도 개혁 등의 각종 개혁을 추진했습니다.
그렇군요. 내용을 보니 역시 우리나라 근대화 운동의 선구라고 불릴만 하네요. 더 들어보고 싶은 이야기가 많지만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함께할 것 같습니다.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인물 김옥균 씨와 인터뷰해보았는데요. 갑신정변이 어떤 사건이었는지 대략 감이 오시나요? 노래 한 곡 듣고 와서 마저 정리해보겠습니다.
지금은 2016년, 다시 현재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1884년으로 떠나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에 대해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우선 갑신정변의 결과에 대해 이야기해드려야 할 것 같네요. 갑신정변은 난을 일으킨 지 3일 만에 청군의 개입으로 실패하고 맙니다. 그래서 3일천하라고 불리기도 하죠. 실패 원인으로는 백성들의 지지 없이 소수 선각자들의 거사였다는 점과 지나치게 외세에 의존하였다는 점이 꼽힙니다. 이후 청의 내정 간섭은 더욱더 심해졌으며 일본은 공사관이 불탄 것과 일본인이 죽은 것에 대한 대가로 한성조약을 체결하여 막대한 배상금을 받아냈습니다. 청나라와 일본도 조약을 맺게 되는데요. 바로 텐진 조약입니다. 이 조약에서 청일 양국은 조선에 주둔하고 있는 군대를 동시에 철수하며 장차 조선의 군대를 주둔할 때는 사전에 먼저 상대국에 통보할 것을 약속했죠. 오늘의 시대정리. 길고 길었던 사건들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임오군란은 차별대우를 못 이긴 구식군인들이 일으킨 난입니다. 결과적으로는 청나라의 내정 간섭을 초래했고 민씨 일파가 재집권하게 되죠. 뿐만 아니라 일본에게 배상금을 지불하는 제물포 조약을 맺게 됩니다. 다음 갑신정변은 급진개화파가 일본 세력을 통해 청나라의 간섭을 물리치고 혁신정부를 세우려 했던 사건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청국의 세력만 강화시키는 결과를 가져왔죠. 뿐만 아니라 조선과 일본은 사건 뒤처리를 위해 한성조약을 체결했고 청국과 일본 사이에는 텐진 조약이 체결되고 말았습니다. 말하다 보니 어느새 그날, 그 시대로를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조선여행 어떠셨나요? 다들 한 번씩 외우셨던 역사적 사실이었겠지만 혹시 가물가물하거나 순서가 헷갈리진 않으셨나요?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희 그날 그 시대로 함께 차근차근 역사여행 떠나보면 되니까요. 다음 주에도 조선시대의 개혁운동에 관한 내용을 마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제작의 김정우, 진행의 김수민 김정우, 기술의 박효인이었습니다.